일어나볼게.
굶어!
굶어 굶어.
고 배고파.
히히히.
와, 개덥다. 역시 대구 매미 소리 다 떼노. 하이 하이.
아, 개 맛있겠다 진짜.
먹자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저희는 출근할 거예요. 진짜 빠이빠이.
가지 가지. 네, 어떻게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고? 팩트 안 갖고 왔나 다운아? 진짜 안 갖고 왔나? 자, 다운이의 뷰티 바이블 아이라인을 그려볼 거예요.
저는 눈꼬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좀 내려줘야 되거든요. 내리겠습니다.
뷰티 유튜버가.
응. 음, 예쁘다.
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.
아, 독산이 왜 이렇게 안 오는데 진짜.
맞아 맞아 맞아. 에어컨도 안 끄고 나오고 티비도 안 끄고 나오고.
오빠 진짜 껐어야지.
미안 미안. 지금 껐다.
근데 아무도 우산 안 들고 왔노? 아, 오빠 바로 앞에 있긴 한데 비 졸라 많이 온다.
바로 앞에 있다며.
저거다 저거.
이거 쓰고 갔다 왔나? 우산을 못 덮노.
아이씨, 니 바로 가있다.
<laughs> 됐어 됐어 됐어. 야, 이거 밑에 강인데? 아, 씨발.
오빠 나, 나도 이만큼 맞았어. 우산 못 접어서.
여기야?
네, 여기에요.
이게 나온 이유가 있을까요? 이거 왜 주는 거지? 내가
조금씩 얹어서 먹어야 하는데?
물어봐 물어봐 물어봐.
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점 가서 우리 거를 시켜서 같이 싸오시면 됩니다.
아, 우리만 가서 사오라.
네, 저희는 집에 가서 올 그 자리를 펴놓을게요. 그 메뉴는 저희가 카톡으로 보내놓겠습니다.
커피 배달하기 힘들다.
고생했다야.
야, 내려가는데.
아, 한 명만 먹어라.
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?
팔 이렇게 해봐.
이렇게 이렇게.
여기 누르면 못 일어.
일어나볼게.
기합 소리 미쳤냐고 진짜.
이게 안 되노?
다운이 다운이 앉아봐. 다운이 앉아.
오늘 안 나오고 이렇게 하면.
팔 풀고 해봐 그러면. 팔 풀고. <laughs> 그냥 못 일어나잖아.
힘차야 이거.
아, 이거 손만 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알았어, 해봐. 이걸 왜 못 일어나?
아니 근데 이거 되는 거 맞나?
아니, 오빠가 해봐라.
어, 나
못 일어난 거 맞아?
나는 못 일어났는데.
힘을 안 주니까 거기.
근데 이 힘 차이지 그냥.
지금 내 여기서 욕 존나 먹고 있다.
유하 유하. 아, 존나 맛있겠네.
원래 열두 시에 해야 되는데 지금 왜 안 하냐고.
어, 비는 왜 이렇게 많이?
주세요.
Cheers, cheers. 아, 진짜 심하다.
어우, 너무 심한데? 어.
한 입만 주라. 주라 주라. 이만큼 먹어도 돼?
응. 음, 개 누워있다가 호로록 하니까 갑자기 눈이 벌떡 일어나가지고. <laughs> 아, 뱉지 마.
백호 혼자 다 먹기. 혼자 왜 맛있니? 한 입 달라.
니 내 눈지 아니? 눈대한테는 한 입 달라 하니?
가면 모르는데 그까지 알아야 되니?
집에 앞으로.
도전!
아우!
어, 작 같아.
뭔 맛이요 이게?
작 같은 맛이지 뭐.
아, 두 분만 타고 있어요?
어, 아들 장 보고 온다고. 우리 선발대다.
야, 죽이네.
야, 따라다라따.
저, 저, 저 안방 먼저 한번 보실까요?
어, 안방 여기가. 이야.
와, 경치 봐라.
이 층! 이 층 한번 보자.
야.
내가 이제 니 컴퓨터 고기 구워 먹네.
여기가 이 층 방. 여기가 이제 테라스인데.
와, 경치 돌았. 안개 껴도 운치 있네.
형, 근데 이거 좀 옮기면 안 돼요?
자, 갑자기 체험 삶의 현장으로 바뀌었죠, 이거 장르.
아, 이제 마이크 따면 내한테 이런 것도 시키고.
인지 사는 쓰레기통? 아, 아,
야, 마이크 줘봐.
오빠 마이크 좀.
야, 오영아. 야, 냄비가 왜 적당한 게 없지? 오영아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냄비가 되게 여기 중간 크기가 없지?
맞지, 맞지.
마이크 찾는 거 개웃기.
이거 펼쳐놔라.
갑자기 노래 나온다고?
뭘 만들고 계신 거죠?
김치찌개야.
여기 펜션 사장님이신가 봐요.
아, 예.
아, 손님도 많이 옵니까 여기?
어, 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왔습니다.
아, 그래?
예.
아, 괜찮네. 경치도 좋고.
이게 이베리코라고 하는겨.
알지, 알지.
이게 다 이 도토리 먹이가 키웠다는 그 돼지 아닙니까?
저 뉘신지.
에? 지혜? 지혜 요 양돈동 가는데 나도 이베리코 처음 먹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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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뉘신지 혹시 고기 드시고 누구?
도토리 무가 키워봤다 하던데. 누구?
지나가던 사람이.
아!
저거 두 개 같이 눌러야 된다.
아, 방음 잘 되네.
아, 여기?
미친년. 미친년이다 미친년.
나중에 여기 세우면 이쪽에도 등한개 까나.
아, 이거 아 밖에 저 연기 어떡하지? 선풍기를 켜야 되나? 아이, 아 형 닫으면 우리 못 나가는데. 아, 아이.
야, 아니 절로 가면 슬리퍼.
이 모양이 좀
절로 가면 슬리퍼 또.
야, 니 슬리퍼는 그러면
아! 와 씨. 절로 가면 슬리퍼 또.
야, 니 슬리퍼는 그러면
아!
슬리퍼는 그러면
아! 와 씨.
오케이, 아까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야, 이거 봐봐.
야 이거 진짜.
존나 커. 존나 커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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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문 닫아야 돼, 문 닫아야 돼.
야, 이건 진짜 존나 크다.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?
우리 나방 가연님 보여줘야지.
이 정도면 키우는 건데.
레전드 영상 한 개 찍혔나요? 저 무릎 개 까졌어요. 이거 봐요.
있어 있어.
물도 있어요.
자, 한마디 합시다.
이제 한마디.
떨리네. 아이, 반갑습니다. 재밌게 놀다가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. 오케이, 오케이.
깨깨. 파인애플 파시는 분인가?
하나 사천 원.
한 사천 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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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나.
아니, 하나에 하나에 사천 원. 한 조각에 예, 천 원.
밑에 유리컵 위에 깨져가지고.
아니 영어 영어로 해야 돼요, 오빠.
How much?
천 원, 천 원. 한국말 조금 알아.
어? 몇 개 천 원?
하나, 천 원. 다섯 개, 사천 원. 여섯 개, 오천 원.
안 먹어, 안 먹어.
사장님, 사장님, 여섯 개, 사천 원.
아, 이천 원, 이천 원.
어제도 소맥 두 잔 드셨다는데.
안 남아, 안 남아.
아, 나와, 나와.
나 굶어.
굶어, 굶어.
고 배고파. 맞아.
열심히 한다, 이 친구. 열심히 사는 친구야.
야, 진짜
어?
아, 족발 먹으면서 이거 그냥 긁어 먹고 그리고 생각 마.
내 방금 그 뭐 사천 원 했더만 그 유튜브 올리지 마리.
왜?
그건 좀 그렇다.
그럼 지키지 말든가.
오케이, 됐다. 딱 눌러 내일.
모자이크 해주나. 굶어.
굶어, 굶어.
고 배고파.
와, 냄새 쩐다. 물 냄새.
선물이다, 선물이다, 선물이다.
아, 아이, 감사합니다. 일단 이거는 바로 보드게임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언박싱 진짜 잘한다. 직업이다, 이거.
오.
다운이 영정사진 아이가 이거.
맞다 맞다.
와 뭐야 이거 만든 거네.
야, 니 칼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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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긁었어.
와, 다운이 마음에 스크래치.
뒤에 붙이면 가려지니까 괜찮다.
그래.
그래 그래.
행복하세요.
먹자 먹자.
아 진짜 감동이다.
유채오빠가 한마디 해요 찍으면서.
짠짠.
<laughs> 오케이 짧고 굵게.
So simple.
아니 진짜 맛있어. 아니 근데 진짜 원래 소금 넣어. 맞지 진짜 소금 넣어. 이게 짜게 안 넣을 뿐.
야, 니 뭐한데? 혼자 라면 먹고 있다. 혼자 혼자.
라면 혼자 왜 먹고 있어?
혼자 먹고 있어. 지금 꿈에서 생각해.
아 근데 이 정도면 문 열려 있어. 십오 도가.
아니라.
올려야 돼?
야, 니 아이스크림 먹어.
어, 중간에 문 열린 거 아니야?
왜 그러지? 왜
진짜 웃기면 네거티브 발음.
네이티브 새끼야.
아, 아무, 아무도 몰랐는데 지금.
오늘 이렇게 친구빵 친구빵.
야, 빨개지고 있어.
따, 따, 따.
됐다. 거기까지 고기 튀기 싫어가지고.
비키기 싫어가지고.
찌바려고 있니?
수 없는 시.
어?
시 없는 박. 아 아니.
진짜 매워.
설탕?
소금.
어? 소금 왜 넣어?
소금 왜
나 네 식당에서 먹는 화채 다 소금 들어가.
숟가락 하고 아이스.
침대에서 잘 살아.
나 뭐라 이거 침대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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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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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아야 빼.
빼 빼 빼 오빠.
야 불 꺼라 불 꺼라.
불 꺼 불 꺼.
자, 마피아는 고개 숙여주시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
아니 야 밥 먹으러 갈 건데 라면 먹노?
먹어야지 먹어야지.
한 입 정도? 밥이랑 라면이랑 다르지. 나온나 이제 먹었으면.
야 이건 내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나?
먹었으면 나온나?
지 먹으려고 한 거 맞지?
아, 이제 일어나 일어나야 된다.
내가 이거 먹고 배가 부를 것 같나? 한 입 겨우 먹을 수 있는데. 가자 가자.
날짜가 잘못됐노? 오늘 첫날이었어야 되는데.
학교동에 밥이 먹으면 개맛있어.
그러면 공깃밥 두 개.
빙도 없나 빙도.
저 뒤에 있네. 다운이 뒤에. 뭐가?
탕수육
뒤에 있네 그래서
저 뒤에 있네. 다운이 뒤에. 뒤에 있네. 뒤에 있네. 뒤에 있네.
해볼까?
한 판 이성으로 짧고 굵게.
잡나 잡나? 일, 이로 잡나?
발도 잡아야 된다. 제발.
발다 버텨, 발다 버텨.
버텨, 버텨. 야, 아니야. 아니.
뺏겼어, 뺏겼어.
거기서 버티면 안 돼. 잡아야 돼.
어, 이러면은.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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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아, 졌다. 와, 일 대일 와.
어,
와, 대박.
아.
와, 대박.
야, 다운아 간다.
잘 먹겠습니다. 빨리 드세요. 떡볶이 드세요. 음, 학교 앞에서 파는 그런 맛? 맛있다. 원 플러스 원입니다, 여러분. 집에 좀 버려주세요.
처리 마.
약발 더 나?
벌써 먹을 술 맛이 생각나고 있어. <laughs> 어제의 기억이.
아, 어제 진짜 많이 먹었어.
간다 간다. 안녕.
고생했어.
빠빠이.
네, 가세요.